부산 꼴통 토롱통 통통 또로로롱 똥똥. 네, 부산 구석구석 골목골목 걸어서 걸어서 소개하고 다니는 부산 꼴통할배입니다. 부산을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, 부산에서 살다가 해외로 이민 가신 분, 부산에서 저 멀리 서울 경기도로 이사 가신 분들 다 오십시오. 부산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 다 오십시오. 부산에 대해서 궁금하고 가보고 싶고 옛날 추억이 있는 그 모든 곳들 다 대신 제가 영상 찍어 올리겠습니다. 예, 부산 첫 국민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어디든지 제가 말씀만 하시면 최대한 가서 영상을 찍어 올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부산 꼴통토롱통.